제스파 레그 더 비트 다리 종아리 발 마사지기 ZP4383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발과 종아리를 동시에 마사지하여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기로 마사지볼과 공기압, 지압돌기를 사용하여 다양한 자극을 제공합니다. 또한 온열 기능이 있어 따뜻한 마사지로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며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사용자에게 편안한 자세를 제공합니다. 타이머 기능이 있어 원하는 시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으며 커버는 분리하여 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강도 조절은 3단계로 설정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며 제품 크기는 가로 450mm, 세로 410mm, 높이 510mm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부모님 효도 선물로 안성맞춤인 제품으로 건강과 휴식을 선물해 드릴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부모님께 드리는 최고의 효도 선물 제스파 레비르 온열 목 어깨 전신 등 지압 마사지기 ZP8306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매트리스 형태로 목부터 허리까지 전신을 편안하게 마사지해주고 마사지볼과 진동 기능을 통해 근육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줍니다. 3단계 강도 조절이 가능하여 개인의 선호도에 맞게 설정할 수 있으며 온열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따뜻한 마사지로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보관이 용이하며 유선 방식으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제품 크기는 가로 179cm, 세로 59cm, 높이 8cm입니다. 제스파 레비르 마사지기로 부모님께 편안한 휴식을 선물해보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부모님께 드리는 최고의 효도 선물 제스파 더툴 400 에어슈 듀얼 발 종아리 다리 마사지기 ZP5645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발부터 종아리까지 동시에 마사지하여 피로를 풀어주는 무선 마사지기입니다. 5개의 독립된 에어셀이 발등, 발바닥, 아킬레스건, 종아리 하부, 종아리 상부를 순차적으로 마사지하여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3단계 에어 압력 강도와 3단계 온열 설정이 가능하여 개인의 선호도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100분 사용이 가능하며 무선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츠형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접이식으로 보관이 용이합니다. 제품 크기는 가로 35cm, 세로 45cm, 높이 20cm입니다. 제스파 더툴 400 에어슈 마사지기로 부모님께 편안한 휴식을 선물해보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참고해주세요.